시마노에기 중에서도 독보적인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시마노 세피아 클린치 플래시부스트 QE 엑스 삼십 티 무늬 한치에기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어 뛰어난 내구성과 정밀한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시마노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제작되어 한치 낚시에 최적화된 섬세한 플래시부스트 기능이 탁월한 입질 감지력을 선사합니다. 많은 구매자들이 뛰어난 품질과 사용 편리성에 감탄하며 만족스러운 후기를 남기고 있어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낚시 애호가라면 반드시 경험해봐야 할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시마노 세피아 클린치 플래시부스트 큐이 엑스 삼십 티와 함께 한치 낚시의 새로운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